여기 코미디의 왕이 되길 꿈꾸는 두 명의 남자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유명한 코미디언이 되었고요. 한 사람은 그냥 자기의 삶 자체가 한편의 코미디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경우 둘 중 누굴 진정한 코미디의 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루퍼트 퍼킨 씨. 이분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활동하신 분인데요. 서른네 살이고 낮에는 통신회사 직원으로 근무하면서 밤에는 클럽 무대에서 코미디 공연을 하시는 게 아니라 스토커 짓을 합니다. 티비 코미디쇼 진행자 제리 랭포드에게 자기를 쇼에 출연시켜달라고 조르죠. 누가 그의 말을 들어주겠습니까? 그런데 말을 안 들어주니까 제리 랭포드를 납치한 후 인질극을 벌여서 티비 출연에 성공하게 됩니다. 대단하죠? 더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 이 사람이 붙잡혀가서 감옥에 있는 동안 그의 스토리가 책으로 팔려서 베스트셀러가 되고 출소해서 바로 스타가 되어버리죠. 그가 범죄자라는 사실은 전혀 기억되지 않습니다. 이 영화를 연출한 마틴 스콜세지 감독조차 범죄를 저지르고도 보상을 받게 되는 사회의 가치관이 불편하다고 말했죠. 그럼 어떻게 이런 결과가 가능했던 걸까요? 스탠드업 코미디언들은 자신의 삶을 코미디 소재로 활용하긴 하지만 진실 여부보단 웃기는 게 중요하죠. 꼭 진실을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퍼킨 씨는 대담하게 진실을 말해버립니다. 한번 보시죠.
A lot of you are probably wondering why Jerry isn't with us tonight.
여러분은 제리가 왜 방송에 안 나왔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Well, I'll tell you, the fact is he's tied up. And I'm the one who tied him.
사실 제리는 지금 꽁꽁 묶여 있어요.
Well, <laughs> I know you think I'm joking, but believe me, that's the only way I could break into show business.
내가 제리를 묶어놨거든요. 농담인 줄 아시겠지만 이 방법이 아니면 쇼에 출연할 수 없었어요.
By hijacking Jerry Langford. Right now, Jerry is strapped to a chair somewhere in the middle of this city.
제리는 의자에 묶인 채 시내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마음껏 웃으세요.
Oh, go ahead, laugh. Thank you. I appreciate it.
감사합니다.
But the fact is, I'm here.
하지만 이건 사실이에요.
Now, tomorrow you'll know that I wasn't kidding, and you'll think I was crazy.
내일이면 내 말이 농담이 아닌 걸 알게 될 거고 내가 미쳤다고 생각하시겠죠.
But look, I figure it this way. Better to be king for a night than schmuck for a lifetime.
하지만 난 평생 바보로 살기보단 하루라도 왕으로 살고 싶었습니다. 저 말에 대중의 마음이 움직인 걸까요? 대다수 대중의 마음속에도 퍼킨 씨와 같은 응어리가 있을 테니까요. 기득권에 대한 반발이 퍼킨 씨에 대한 지지로 이어진 걸 수도 있겠군요. 반면 여기 아서 플렉 씨는 자신의 삶 자체가 코미디가 되어버린 분입니다. 낮에는 이벤트 회사에서 광대로 일하시죠. 그리고 밤마다 코미디 클럽에 가서 다른 사람들의 코미디를 보며 연구를 하죠. 이런 자세는 좋습니다. 그러나 미안한 얘기지만 그는 코미디에 대한 감각도 없고 재능도 없어 보입니다. 심지어 정신질환이 심해서 약을 일곱 종류나 먹고 있죠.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웃음이 터지는 지병까지 있어요. 이게 시도 때도 없다고 하는데 보면 주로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에서 발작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긴장하거나 당황하거나 불편할 때 말이죠. 그는 코미디 무대에 섰을 때도 웃음병이 터져서 무대를 망쳐버리죠. 근데 그러지 않았다 해도 대본 자체가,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웃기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의 대본 노트를 훔쳐보니까 이런 말이 써있더군요. 나의 죽음이 나의 삶보다 더 가치 있기를. 코미디언의 대본 노트 치고는 너무 어둡고 섬뜩합니다. 이분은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고 외면당하는 게 생활인 사람이에요. 다니던 이벤트 회사에서도 쫓겨난 날 집에 가는 지하철 안에서 웃음병이 터져 상류층 백인 남자 세 명에게 폭행을 당하다가 총으로 그들 모두를 쏴 죽여버립니다. 정당 방위를 넘어선 행동이었죠. 빈민들이 부자들에 대한 반감으로 가득 차 있던 시점에 이 사건은 폭동의 도화선이 되어버렸고 아서는 그들의 영웅으로 추앙받게 됩니다. 그날부터 그의 인생이 달라지죠. 그가 살인자라는 사실은 중요치 않죠. 자신들의 입장을 대변했다는 사실만이 중요할 따름입니다. 여기서 끝났다면 그의 인생이 코미디라고 말하긴 부족할 텐데요. 진짜 코미디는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아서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가족인 사랑하는 어머니가 자신의 생모가 아니었던 겁니다. 아닌 정도가 아니라 자기를 입양해다가는 굶기고 방치했습니다. 애인이란 남자들이 아기였던 아서를 묶어놓고 두들겨 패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고 머리가 터져서 뇌가 손상되게 만든 여자였던 겁니다. 그녀는 지독하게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죠. 그런 심각한 자기애성 성격장애와 더불어 망상장애로 꾸며낸 이야기에 아서는 속고 있던 겁니다. 그래도 마지막 남은 그의 편, 위로받을 여자친구가 있었죠. 하지만 곧 알게 됩니다. 그녀와 함께한 추억들조차 존재하지 않는 오직 아서 자신만의 망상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이쯤 되면 웃음이 나지 않고 배길 수가 없죠. 비극인 줄 알았던 인생이 알고 보니 완전 코미디였던 거죠. 이 시점에서 아서는 드디어 펍킨 씨를 만나게 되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의 마음속의 아버지이자 멘토이자 우상인 존재를 말이죠. 펍킨 씨는 성공한 코미디언이 되어서 티비쇼의 진행자로 나타나죠. 이름까지 머레이 프랭클린으로 바꾸고서 말이죠. 과거 범죄자로서의 이미지를 완전히 지워버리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그래도 그가 펍킨 씨라는 것을 우리가 모를 리가 없죠. 아무튼 앞으로는 본인 뜻에 따라 머레이라고 불러드리겠습니다. 머레이는 아서에게 있어서 우상입니다. 아서는 항상 그의 코미디쇼를 챙겨보며 꿈을 키웠죠. 그러던 어느 날 티비쇼에서 자신이 클럽에서 공연하는 영상이 흘러나옵니다. 아서는 들떠서 어쩔 줄을 몰랐죠. 그런데 머레이는 그 영상을 보며 아서를 조롱합니다. 코미디를 하면서 자기가 웃겨서 주체 못하는 저능한 모습을 보인다면서 말이죠. 맞는 말이죠. 하지만 아서는 상처를 받습니다. 그럴 테죠. 자신의 우상이 자기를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조롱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영상이 화제가 되어 아서는 머레이 쇼의 섭외 요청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의 우상 머레이를 만나게 된 거죠. 그러나 어이없게도 그는 총을 가지고 그 자리에 갑니다. 나의 죽음이 나의 삶보다 가치 있기를.
그의 삶은 누구도 기억하지 않았지만 그의 죽음은 전 국민이 지켜보는 티비쇼에서 그리고 그의 우상이었던 머레이 앞에서 죽을 수 있는 기회이니 말입니다. 놀라운 건 그가 과거 머레이 씨처럼 코미디를 하면서 진실을 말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들어볼까요?
Killed those three Wall Street guys.
얼마 전 월스트리트에서 일하는 남자 셋을 쏴 죽인 게 바로 접니다.
Okay, I'm waiting for the punchline.
그래서요. 다음은요?
There's no punchline.
이게 다예요.
It's not a joke.
농담이 아니니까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반성보다는 세상의 모든 책임을 돌리는 그에게 머레이는 말합니다.
I mean, there's so much self-pity, Arthur. You sound like you're making excuses for killing those young men.
불쌍한 척하면서 살인을 정당화하려 하지만 세상 모두가 못되진 않았어.
Not everybody, and I'll tell you this, not everyone is awful.
아서는 머레이에게 말합니다.
You're awful.
바로 당신이 못됐어.
Me? I'm awful? Oh, yeah? How am I awful?
날 웃음거리로 만들려고 이 쇼에 출연시킨 거 다 알고 있어.
Inviting me on the show.
정신질환이 있는 외톨이를 무시하고 쓰레기 취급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내가 말해주지. 너 같은 놈은 죽어야 돼. 머레이는 과거 자신의 범죄에 대한 진정한 대가를 이런 방식으로 치르게 된 걸까요? 아서는 경찰에 연행되는데 거리의 폭도들이 그를 구해내죠. 아서는 그들의 영웅이니까 그가 살인자라는 것은 중요치 않죠. 그는 벌써 여섯 명의 사람을 죽인 살인마였지만 정신병자이기 때문에 병원에 갇히게 되죠. 그리고 아무 거리낌 없이 살인을 저지르는 악의 화신이 되어버립니다. 코미디언을 꿈꾸던 선량했던 그가 어쩌다 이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이제 그는 세상을 위협하는 존재로서 살아갈 테죠. 만일 누군가가 진심으로 그에게 손 내밀었다면 그의 삶이 달라졌을까요? 세상에 그의 편이 단 한 명이라도 존재했다면 그의 삶이 지금과 달라졌을까요? 타인에게 무관심하고 오로지 자기밖에 모르는 사회가 결국 또 다른 조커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군요. 한 사람의 코미디언은 몸이 죽었지만 한 사람의 코미디언은 영혼이 사망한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누가 진정한 코미디의 왕인지 가리는 일은 의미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코미디의 왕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으니까요.